아, 이번에 바람 넣는 법을 배워볼 녀석은 슈레더 타입의 튜브예요. 자, 이 녀석 슈레더는 이렇게 생겼죠. 자, 이 녀석을 바람 넣기 위해서는 자, 여기 검은 마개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어주세요. 풀어주시면은 자, 여기 보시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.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눌러볼까요? 어, 이 녀석은 이 부분, 이 부분으로 바람이 들어가고 나오는 건데 이 부분을 튀어나온 거를 누르게 되면은 바람이 이렇게 나와요. 자, 이번에는 바람을 이제 넣어 보겠습니다. 자, 바람은 이 공기주입기를 이용해서 주입기를 이용해서 바람을 넣을 건데, 자, 작은 부분과 큰 부분 중에 이 녀석은 큰 부분으로 넣으시면 돼요. 자, 큰 부분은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맞춰서 꾹 눌러주시면 바람이 들어갑니다. 다시 한번. 자, 바람을 어느 정도 넣어주시면은 자, 이제 오, 땡땡하게 잘 들어갔어요. 자, 이제 마개를 다시 이 플라스틱 마개를 다시 한번 막아주시면은 시계 방향으로 다시 돌려주시면은 됩니다. 자, 쉽죠?